오빠 나온다.
나 나오면 안 돼.
얼굴 안 나오게 했으면 좋겠어.
찍고 그러면 이건 뭐죠?
이거요?
콩 담백면입니다.
야 그거 어디서 벌었어?
버렸어.
아, 지금 꺼내 꺼내.
나 아까부터 찍으라 했잖아. 그래.
이거 맞아?
하시지 않을까요?
근데 좀 웃긴 장면이 있어야 되는데.
너가 봤어?
네?
많이 하던데?
아니야, 훨씬 많이 해야 돼.
타는데 타는데 밑에 밑에 타는데
그러니까 타, 타, 타.
쓰는 거예요?
에?
그 스파게티 저기 할 그, 그 마시멜로까지 녹이는 거예요?
네.
아.
이래라 이래
근데 왜,
버터 더 넣어야겠다.
이래라 이래라 이에
그니까,
버터 더 넣어야겠다. 밀, 밀, 나와, 나와. 가라.
가라 버터몬!
가라 버터
코는 안 넣어?
초코 넣어야 돼, 초코.
쪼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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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지 쪼꼬?
밑에 밑에 밑에
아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
근데 하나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태진이요?
원래 이렇게 찐득 찐득해요?
올라가는데 하나 더 넣는 거
하나 더 넣어 하나 더 넣어.
모르겠다, 모르겠다 이제.
맞아?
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, 기다려봐.
일단 초코 먼저 넣어.
모르겠다 이제.
아, 기다려봐.
그러니까 이게 100%가 아니라서.
그러니까 대두유가 섞여서
야 저거를 2만 원
어.
봐.
진짜.
맛은 있다 근데. 와 이거 기영이처럼 싹싹 핥아 먹고 싶은데?
기형이가 누구야?
기영이 뭐라?
기형이?
기영이 검정고무신.
에 얼리면 굳혀질 것 같긴 해.
냉동에 올리고.
아 간지러.
이거야 가영이처럼 싹싹 긁어먹는 거? 오늘 수술은 어떠셨습니까?
뭐야?
어 그거 잡았다 그거 글린다 말고 LB
봐봐. Two 봤음? 나 two, two 근데 뭔가 재밌긴 한데
아, 아 스포 금지!
스포 아니야 나 one보다는 덜해.
아 진짜로? 이 둘은 2가 훨씬 낫던데?
응? 나는 one이 훨씬 나았어.
에? 또는 약간 계속 소름이 돋던데.
왜?
어?
왜지?
어?
나는 2가 너무 감정 기복이 심했어. 슬펐다, 화났다, 짜증났다, 기뻤다, 슬.
오늘의 수술장님 S 이거 맞아?
그냥 그러고 이제 하면 되겠다.
응.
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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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약간 아니 수술 진짜 성공적으로 잘 되고 있어 저것 봐!
저거 명이다.
뭐야 파스타전이야 파스타전?
아 파전.
파자. 그렇네. 8g만 넣으면 돼.
이제 실패 후 빨리
그거 반 그거 반만 넣어요.
아니 그니까 나 이렇게, 이렇게 무슨 지문인지는 이해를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as가
음.
다다이즘은 다른 형태의 예술의 뿌리를 두고 있어서 이후 아니 근데 봐봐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subsequent라고 하잖아.
아니 근데 봐봐 내가 as를 나는 뭐뭐라서라고 해석을 하겠다면 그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.
두고 있지만 이 문장만 해석하는 게 아니라 원래 앞뒤 문장을 다 봐야 되는 거야.
아니 첫 문장인데요?
첫 문장이라도 그 다음 나오는 문장을 이렇게 봐야지.
아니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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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는 거야?
뭉쳐.
언 언니 나 이거 좀 껴줘. 아우.
오. 아.
없어.
왜?
짜자잔. 코코아 가루에 굴.
그럴싸한데?
오!
잘 안 뜯어지는데.
똥 같아, 소똥.
다신 못하겠다, 다신.
어머머머.
어때?
야, 야, 여기서 보자. 나 약간 그거 같아. 다 같이 피난해서 만두.
음, 음.
맛있다. 맛있다.
근데 피스타치오가 좀 맛있다.
단면, 아, 단면을 좀, 어, 미안, 미안해.
음.
맛있어.
이렇게 한번 모여봐, 세 개. 어.
나쁘지 않아.
오케이, 오케이.
파스타 너무 딱딱해. 이 아파.